Okay. We could fly a kite with our shoes off.
이렇게 하면 아이 메이크업 끝이죠.
On the boombox, weather never too hot. Little breeze is all I need. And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롬핸입니다. 제가 <laughs> 그동안에 성대결절이 왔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말을 하는 영상을 너무 찍고 싶었고 나의 냄새가 막 묻어나는 <laughs> 요런 영상 너무 찍고 싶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말을 하면서 영상을 진행을 할 거고, 여러분들이 그간 종종 저에게 주셨던 영상으로 답해드려야 했었던 여러분들의 질문들을 이렇게 모아서 착 영상으로 풀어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살짝 궁금하셨던 부분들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말하면서 영상을 찍는 게 진짜 진짜 오랜만이에요. 최근에는 항상 립이랑 블러셔를 먼저 했었는데 아이 메이크업이 정말 중요한 만큼 단계도 많고 신경도 더 막 곤두세워서 신경 써서 해야 되기 때문에 색깔 먼저 던져놓을 수 있는 부분 위주로 먼저 하거든요. 토니모리 그 핫했던 그 틴트에서 새로운 색상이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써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딱 뭔가 발색하는 느낌은 굉장히 물 틴트, 워터 틴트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문질문질 했을 때 느껴지는 이 느낌은 약간 가벼운 벨벳 제형? 그렇게 느껴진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입술이 정말 잘 트는데도 큰 부담 없이 예쁘게 잘 발리더라고요. 딱 정말 워터 벨벳 틴트라는 게 너무 와닿는 이름을 정말 잘 지었어. 음. 저의 퍼스널 컬러는 여름 cool tone light예요. 그런데 얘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얇게 발리면서 부드럽게 발리기 때문에 물론 톤마다 찰떡인 컬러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톤 구애를 적게 받는 편이다. 오버립도 안 하고 얇게 발랐는데 입술 모양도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잘 되는 편이고 정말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블러셔도 같은 컬러로 어, 틴트로 블러셔를 바를 때 착색이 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는데 이미 우리가 베이스를 해놨기 때문에 내 원래 민낯 피부에 직접적으로 이 색조가 닿는 게 아니라서 피부 자체에 착색이 될 일은 사실 거의 없고요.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에서 느껴지지 않는 그런 촉촉함? 광? 이런 거 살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으로 블러셔 했을 때 만족감이 높으실 것 같아요. 섀도우는 이거 써볼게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로즈 커넥트. 섀도우는 살짝 음영감 위주로 이렇게 섞어서 오늘은 가을이니까 무펄로 <laughs> 분위기 있게 가볼게요. 섀도우 바를 때 문질 문질 막 이렇게 내 살을 밀면서 발색하시면 안 되고요. 가볍게 가볍게 색을 얹히는 느낌으로 내 살은 거의 밀리지 않게 건드림 없이 발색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뭉치지 않고 예쁘게 잘 표현이 된단 말이죠. 언더는 조금 더 밝고 화사한 색으로 좀 더 예쁘게 표현해주고, 아, 색감 있어. 그리고 이번엔 조금 작은 브러쉬로 약간 더 딥한 컬러들 살짝 섞어서 뒤쪽 음영을 색감으로 살짝 잡아줄게요. 그리고 살짝 음영 컬러로 가볍게 슬슬슬 얹어서 뒤쪽 부분의 음영감을 정말 은은하게 쌓아줄 거예요. 언더 뒤쪽 음영 한번 잡아주고 이렇게 요거 두 개 섞어서 어, 언더 속눈썹 라인을 살짝 닿는 느낌으로 스치듯이 지나가주면 이렇게 라이너처럼 또 표현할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그 어느 라이너보다 자연스럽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라인은 아주 얇게 그릴 거예요. 눈동자 뒤쪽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살짝 두께감을 만들어준 다음에 꼬리 그리고 앞에 연결. 제일 쉬워요. 이렇게 살짝 두께감을 그린 다음에 눈을 뜨면서 되게 연하게 자주 스쳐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톱으로 가볍게 터치해주면 그러면 되게 얇고 자연스러우면서 또렷한 아이라인 꼬리 그릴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연결! 연결할 때는 속눈썹 뿌리 부분으로 가볍게 가는데 같은 진하기로 쭉 가는 게 아니라 짧게 짧게 터치하면서 진하기를 그라데이션 해주시면 돼요. 앞머리까지 아주 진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언더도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언더 점막 부분, 뒤쪽 부분 꼭꼭 이런 베이지 색감으로 언더 점막 칠해주고요. 이 애교살, 이 그림자를 그릴 때 이렇게 똑같은 두께로 가는 게 아니라 눈동자 뒤쪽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끌고 가는데 얇아져요. 이렇게 한쪽, 안 한쪽. 자연스럽죠? 그리고 이렇게만 해놓으면 사실 지금 색감이 계속 들어가서 약간 눈밑이 퀭해 보일 수 있어요. 요때 제일 마지막에 이런 화이티시한 컬러들 언더 앞머리를 살짝 밝혀주는 거예요. 요 앞머리 살짝 앞까지 끌고 와서 섀도우가 없는 내 원래 피부색이랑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 아 이게 좀 너무 아쉬운 것 같다 하시면 살짝 조금 더 색감이 있는 밝은 컬러들을 이용해서 중앙에 컬러감을 넣어주시면 정말 자연스럽게 애교살까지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잉크 올블랙 카라. 가볍게 롱 래쉬랑 컬링 유지가 잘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쓸어주세요. 언더 마스카라는 그냥 기존 블랙보다 은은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렇다고 브라운을 쓰면은 숱이 정말 없는 저로서는 굉장히 마스카라를 하나 마나한, 최대한 뭉치지 않게 가볍게 마스카라 한쪽, 안쪽 요런 마스카라 아주 잘 됐어요. <laughs> 정말 손이 드릉드릉하지만 오늘은 무펄로 어, 메이크업을 해보고요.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끝!
Little breezes all I need.